자, 오늘도 에이치엘비 간단히 한번 살펴봅니다. 에이치엘비, 그리고 에이치엘비제약, 또 에이치엘비 사이언스, 그죠? 생명과학, 네, 해가지고 다 비슷한 모습을 좀 그리고 있고요. 에이치엘비 측 자체에서는, 회사 자체에서는 풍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사가 진행 중인 것은 사실이다 라고 나왔고요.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은 허위 공시 논란 해가지고 이렇게 대표께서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빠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. 임상 진행을 하고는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모로 조금 의구심이 든다라는 측면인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런 이슈가 터지면 하한가 몇 방 갈 수도 있는데 또 반대로 보면 이에 대한 또 믿음이나 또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러다 보니까 바닥권에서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는 많이 안 밀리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제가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좀 보시게 되면 제가 17일날 어제죠. 말씀을 한번 드렸고 16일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대응 라인을 좀 보여드렸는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10분봉 기준 22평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10분봉 기준 22평을 돌파 마감을 강하게 해줘야지 재매수 가능하고 이탈하면 당연히 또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오늘 돌파 마감이 한번 나왔어요. 그 말은 즉슨 바닥권을 단기적으로나마 잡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. 이 구간이 1차 추매 혹은 1차 저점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. 하지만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증시적인 요인도 그렇고요. 지금 러시아 백신이나 아니면은 쿠팡 관련주들 다 밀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투심이 지금 제대로 살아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라인을 좀 수정을 드릴 거고요. 지금 상황에서는 10분봉 기준 62평 돌파 마감해서 라인 잡아야 더 확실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1차 타이밍은 지나갔고 이제 2차 타이밍은 62평을 10분봉 기준 돌파 마감 나와주면 이때는 모른다. 그때는 turnaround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, 근데 이런 게 금방 이렇게 훅 올라오기는 또 쉽진 않을 거예요. 그죠? 이슈가 없는 이상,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. 다만 이제 좀 길게 보게 된다면 뭐 지금 가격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기존의 박스 추세 이어가면서 수렴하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름 뭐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이때 같은 경우도 폭락했었어요. 그죠? 이게 19년도인데 코로나 때도 아니었어요. 폭락했는데 시간 지나서 올라왔죠. 네, overshooting, undershooting이 overface로 이어졌던 것처럼 뭐 지금도 무조건 나쁘다라고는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에이치엘비제약 뭐 거의 마찬가지죠. 마찬가지인데 얘는 사실 더 바닥권을 좀 안정적으로 잡아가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60분봉 기준 22평 잡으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이제 지지 받으면 슬슬 바닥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